2. 공통수학 2로 이제 넘어가게 되었네요. 좋아요. 우리 공통수학 2 정말 중요한 거 배워요. 정말 우리 미적분이라고 들어봤잖아요, 여러분. 이제 2학년 때 미적분을 공부하게 되는데 그거를 공부하기 전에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도형, 방정식 이야기, 그 다음에 함수. 미적분이라는 게 함수의 꽃이거든요. 함수가 도대체 뭔지, 역함수가 뭔지, 합성함수가 뭔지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공통수학 2입니다. 순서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 맨 처음에 도형의 방정식 이렇게 들어가요. 뭐가 들어간다고? 도형의 방정식. 오늘부터 공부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집합과 명제가 들어가요. 집합과 명제 요게 이제 들어가고, 맨 마지막에 들어갈 게 바로 뭐냐면 함수 이렇게 들어가요. 이게 이제 공통수학 2예요. 정말 중요해요. 어우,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기에서 도형이라고 안 돼 있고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돼 있죠. 도형은 두 개예요. 논증기하라는 게 있고 기하가 도형이라는 뜻이에요. 해석기하 이런 게 있어요. 해석기하 이런 게. 논증기하는 언제 하냐면 중학교 때예요. 해석기하가 고등학교 1학년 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해석기하는 바로 뭐냐? 논증기하에서 공부했었던 걸 바탕으로 도형을 자체적인 성질을 공부하는 게 논증기하인데, 성질을 이용하지 않고 도형을, 그러니까 직선이라는 것이나 원이라는 것이나 삼각형도 결국은 직선 세 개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모든 도형은 점들의 집합인데 점들이 모여서 만든 게 바로 도형인데, 그 점들의 X좌표, Y좌표의 관계식을 아예 X, Y 사이의 관계식을 나타냄으로써 도형을 해석하자라는 거예요. 도형을 방정식으로 해석하는 걸 해석기하라 그래요. 도형 자체에 공부를 하는 것을 논증기하, 이거를 방정식으로 해석하는 것을 해석기하. 아까 도형을 식으로 바꾸는 거야. 그게 바로 해석기하예요. 여기서 공부하는 도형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해석기하를 얘기해요. 아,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중학교 때는 직접 쟀거든요. 그러지 않고 좌표 평면 사이에 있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한번 구하는 방법을 공부하는 것들, 아니면 내분점의 좌표, 외분점의 좌표, 모든 거는 다 근간이 어디서 이루어지는 거게요? 맞아요. 중학교 도형인 논증기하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수능을 고등학교 수학을 가지고, 중학교 수학이 아닌 고등학교 수학을 가지고 수능을 볼 거라는 생각에 논증기하는 중학교 거니까 안 해야지, 지금 잊어버려도 상관없어. 나는 고등학교 1학년 거인 해석기하만 가지고 대학을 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다 허물어지는 거야. 정말 중요한 게 이 중학교 도형. 그래서 제가 중학교 도형을 여러분 많이 잊어버리셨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다 설명해 드릴 거거든요. 그거 설명해 주면 그거에 따라서 아, 어떻게 그걸 근간으로 도형의 방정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지를 그 두 개의 관계를 좀 눈여겨서 잘 공부하셔야 된다. 어떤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감히 얘기해요. 논증기하가 더 중요한 거야. 이걸 가지고 해석기하로 바꾸는 거니까. 정말 중요한 거니까. 지났으니까 끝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공부하는 거는 집합과 명제 이런 거예요. 여러분 집합은 한 번 정도는 공부해 봤잖아요. 어디서? 중학교 때. 합집합, 교집합 이런 거 공부했잖아요. 그걸 한 번 더 공부함으로써 집합의 연산법칙, 그 다음에 집합의 포함관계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공부하는 게 집합이고, 명제도 결국은 집합이랑 연결이 돼 있거든요. 명제에서 만족시키는 진리집합을 가지고 또 명제를 해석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집합과 명제는 한꺼번에 공부하게 될 거예요. 맨 마지막 함수는 우리 2차 함수에 대해서는 이미 공부했잖아요. 그치? 2차 함수가 아닌 함수의 정확한 뜻, 그 다음에 역함수의 뜻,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뜻, 이런 것들. 합성함수, 함수의 전반적인 본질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는 게 이 함수 파트고, 맨 마지막에는 함수의 종류 중에서 이런 거 있어요. 아직까지 배우지 않은 것 중에서 분수함수 이런 거, 그 다음에 무리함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그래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공부하는 게 <laughs> 뭐게요? 공통수학 2예요. 오늘부터 공부하게 될 공통수학 2가 된다. 됐어요? 오늘 뭐부터 시작할 거예요? 맞아요. 도형의 방정식 점 이야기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또 잘 들어보도록 하세요. 자, 도형의 방정식에는 또 뭘 공부하는지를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도형의 방정식은 맨 처음에 공부하는 게 이제 점부터 시작해요. 점과 좌표. 그래서 점과 좌표. 그래서 여기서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방법, 그 다음에 내분점. 옛날에는 외분점의 좌표도 공부했었는데 그거 빠졌어. 이번 교육과정 바뀌면서 내분점만 공부하고, 그 다음에 중점 공부하고, 그 다음에 무게중심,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이 점과 좌표고, 그거 끝나고 나면 직선의 방정식 이런 거를 공부하게 돼요. 직선의 방정식은 중학교 2학년 때 한번 해봤어요. 1차 함수라는 이름으로. 그거를 한 번 더 공부하면서 1차 함수가 아닌 직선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거고요. 그거 끝나고 나면 원의 방정식이에요. 원의 성질에 대해서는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는데 그 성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얘기했었잖아. 원을 방정식 형태로 만들어서 아, 직선과 원과의 관계부터 시작해서 두 원 사이의 관계 여러 가지를 공부하게 될 게 이 원의 방정식. 마지막은 이동, 이거 진짜 중요한데 평행이동이라는 게 있고 대칭이동이라는 게 또 있어요. 거기에 관련돼서 아, 이 중에서 이 대칭이동 정말 중요하거든. 선대칭, 점대칭. 이거는 평가원에서 정말 여러분들 미적분 출제할 때 엄청 많이 나오는 것들이니까 확실하게 좀 잘 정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뭐만 가지고 오시면 돼. 의지, 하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거기에 생선님의 자상한 설명까지 겹쳐지면 아, 그걸로 끝나는 것도 아닌데 여러분. 이 강의를 듣는다고 여러분 내신 시험이 다 맞는 게 아니야. 학교마다 내신 출제하는 수준이 다 다르지만 요즘은 이제 학군지 쪽으로 들어가는 좀 이렇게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몰려있는 이런 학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수능식으로 내거든요. 그러면 지금 우리는 이건 개념 강좌잖아요. 아, 소개하는 강좌예요. 개념 강좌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수학 공부가 아니라 수학 공부를 하기 위한 오리엔테이션에 불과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 개념 강좌 끝나고 나면 여러분 유형서 있죠. 유형서 있잖아 보통. 어? S로 시작하는 유형서도 있고 J로 시작하는 유형서 많잖아. 그 유형서 하나 뭐 보통 이렇게 뭐 유형 뭐 1 해가지고 딱 여러 가지 있는 거, 그치? 그거 정도는 하나는 꼭 풀어야 되고, 그거 끝난 다음에 뭐까지도 가셔야 되냐면, 맞아요. 좀 레벨 높은 것들 있죠. 어려운 문제. 거기서부터 유형서까지는 여러분 강의랑 같이 병행하셔도 되는데 유형서가 끝난 다음부터는 여러분 혼자 공부하시는 거예요. 끙끙 앓는 거야. 거기서부터 수학 공부야. 어? 출제자와 싸우는 거예요. 내가 획득한 개념들을 출제자는 감추거든요. 출제 의도를. 요거를 막 조합해서 알아내는 거예요. 게임이랑 똑같아요. 우리 게임할 때 처음에는 쉽다가 나중에 막 왕, 요즘은 왕 나오는 게임 없나? 저희 때는 왕 나오는 게임이 있었는데 왕이 이렇게 큰 왕이 이렇게 딱 있으면 총알로 이렇게 툭툭 쏘더라도 왕은 안 죽잖아요. 어? 그래서 왕 깨는 게 힘들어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게임이 재밌는 거잖아. 그거랑 똑같다고요. 요 개념 공부를 통해서, 유형 개념과 유형 공부를 통해서 아, 이런 게 도형의 방정식이야, 아, 이런 게 함수구나 라는 걸 느꼈으면 그 다음부터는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한 문제당 10분, 20분, 30분 정도 걸려도 되니까 아, 여러분이 혼자서 한번 이겨낼 생각을 해야 돼요. 그 경험을 많이 쌓아야 되는데 요즘 학생들은 모든 것들을 다 학원에서 해결을 하려고 그러니까 망하는 거예요.
학원에서 보남도 심화반 들으면 선생님이 설명하는 거 똑같이 적고 여러분도 똑같이 풀고 그거는 아무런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혼자서 풀어나가야 되는 거지 누구의 도움을 받는 게 아니야. 여러분 혼자서 성공을 했으면 그걸 가지고 해설지나 해설 강의를 통해서 이 사람의 생각과 내 생각과 나의 생각에 수학적인 오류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바로 해설 강의인 거지, 모른다라고 해서 곧바로 보고 저 이거 어떻게 푸는지 모르겠으니까 선생님이 풀어주세요. 이건 수학 공부가 아니라는 거야. 그건 나중 일이고 일단 개념을 완벽하게 무슨 장 내자고요? 이거 제목이 뭐예요? 이거 끝장내기 아니에요. 개념 끝장내기로 한번 개념을 멋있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점과 좌표에서 우리 1차원, 2차원 이런 말 들어봤어요? 1차원. 1차원이 바로 수직선이에요. 뭐라 그래 이거? 수직선. 그러니까 축이 하나 있다 그래서 1차원이에요. 이거예요. X축 하나 있는 거. 여기에서 점을 표현할 때는 X좌표만 있으면 되니까 A라는 점이 여기 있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3. 이게 좌표예요. B라는 점이 여기 있다. 얘가 이게 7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좌표야. 보통 우리 좌표라 그러면 X좌표, Y좌표. 이거는 X좌표도 필요하고 Y좌표도 필요한 것을 2차원이라 그래요. 이거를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 좌표 평면이라 그런다. 한 선이 아니라 축이 두 개가 필요해서 이 평면 전체를 생각하는 거야. 여기에 있는 모든 점들을 다 표현하는 게 2차원. 1차원은 이 수직선 위에 있는 이 점들만 표현하는 게 바로 1차원이에요. 이렇게 차원을 늘려갈 거라고. 그래서 이번 단원도 당연히 1차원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을 공부한 다음에 2차원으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먼저 완벽하게 알아야 돼요. 자, 1차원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할까요? 여러분 A점과 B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다른 말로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라. 어떻게 구해요? 4죠. 어떻게 구해요? 한쪽에서 다른 쪽을 빼는데 큰 쪽에서 작은 쪽의 좌표를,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를 빼면 돼요. 그게 바로 1차선에서, 1차선이 아니라 1차선은 운전할 때 하는 말이지. 1차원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돼요. Y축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Y축상에 점이 두 개가 있대요. 이 점은 A, 이 점은 B, 여기는 5, 여기는 마이너스 2. 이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 빼주면 돼요. 5에서 마이너스 2를 빼니까 얼마야? 7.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얼마다? 시작. 7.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 어디 빼라고? 큰 데서 작은 점을 빼주면 된다라는 거야. 그럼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그래 볼까요? A라는 점의 좌표가 3, B라는 점의 좌표가 X 이렇게 됐어. 문자야. 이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 빼라 그랬으니까 3이 더 클지 X가 더 클지 지금 모르잖아.
그럼 x가 더 크다 그러면 x-3일 거고 3이 더 크다 그러면 3-x일 텐데 뭐가 더 클지 모를 때는 그냥 한쪽에서 다른 쪽을 뺀 다음에 뭘 붙이면 되게요? 절대값 붙이면 돼요. 아우! 왜? 절대값을 붙이면 여러분 1학기 때 공부했지만 큰 데서 무조건 작은 데를 빼게 돼 있거든요. 양수로 만들어주는 거니까. 그래서 어떤 게 더 클지를 모를 때는 어느 하나의 좌표에서 다른 좌표를 뺀 다음에 뭐까지 붙이면 된다. 절대값을 붙이면, 안 붙이면 안 돼요. 어떤 게 더 큰지 모르니까 절대값을 붙여야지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나타낼 수 있다. 그래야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요. 음수가 나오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맞아요. 수직선 위에 있는 여기 A, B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보통 A-B에 대해서 절대값 이렇게 쓴다고. B가 더 크면 B-A, A가 더 크면 A-B가 되는 거지. 이게 바로 수직선 위에 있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된다. 어떤 게 더 클지를 명확하게 알면 큰 데서 작은 거 빼면 돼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교재 6페이지 보세요. 수직선 위에 두 점 사이가, 아, 얘가 더 크잖아요. 큰 데서 작은 거 빼면 돼요. 답 4 끝. 얘가 더 크잖아요. 큰 데서 작은 거 빼면 돼요. 답 3. 0에서 마이너스 3 빼면 되니까 답은 3이다. 끝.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요. 안 어렵지, 그지? 이게 바로 수직선 위에 있는, 수직선 위라는 것이 바로 1차원이야. 1차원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된다. 이런 얘기. 1차원 끝! 아, 쉽네. 쉽죠? 이제 2차원 빰빰. 목이 상당히 안 좋네요. <laughs> 목이 안 좋아요. X축, Y축, 축이 두 개 있는 것을 2차원이라 그러는데 뭐라고 표현한다고? 좌표 평면. 아, 2차원 상에 있는 점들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X좌표도 표현해야 돼요. 얘가 2라 그러고 얘가 3이라 그러면 X좌표도 표현하고 Y좌표도 표현해. 어떻게? 쉼표 앞에 있는 것은 X좌표, 쉼표 뒤에 있는 것은 Y좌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기 B라는 점이 있대요. 얘가 얼마게요? 5래요. 얘가 얼마래요? 6이래요. 몇 칸마 몇이에요? 5,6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2,3 B점은 5,6 이렇게 돼 있어요. 이때 두 점 사이의 거리, 그걸 다른 말로 뭐라 그래? 선분 AB 사이의 거리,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수학에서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무슨 거리야? 최단 거리야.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 곡선 거리가 아니야. 직선 거리. 그게 바로 최단 거리가 되니까 두 점을 선분으로 이었을 때 선분의 길이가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예요. 그런데 얘를 어떻게 구하느냐? 이렇게 구하는 거야. 자, 봐요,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개념을 공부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게요? 가르쳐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오늘 정승제 생선님한테 배운 내용을 엄마나 아빠한테 설명해 보세요. 이해를 시켜보라고요. 최고의 방법이에요. 엄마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엄마, 이렇게 X축에 평행하고 A점을 지나는 선을 긋고 Y축에 평행한 선을 그으면 엄마, 얘가 직각삼각형이잖아, 엄마. 이렇게. 직각삼각형이잖아. 직각삼각형에서 뭐 구하라는 얘기야? 빗변 구하라는 얘기잖아, 엄마. 이렇게. 엄마한테 화를 내면 안 돼요. 화는 내지 말고 이 빗변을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직각삼각형에서 빗변 구하는 방법은 중학교 3학년 때 공부했듯이 루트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이죠. 왜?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은 빗변의 제곱이라고 피타고라 정리를 알고 있으니까 루트 이 길이의 제곱 플러스 이 길이의 제곱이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길이가 얼마예요? 3이네요. 이 길이가 얼마예요? 시작. 3이네. 이거 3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X좌표에 큰 데서 작은 거 빼니까 우리 얘는 1차원이잖아요. 큰 쪽에서 작은 쪽 빼면 되잖아요. 1차원상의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얘도 1차원상이에요. 왜? Y축 위에 있는 두 점 사이의 거리랑 일치하니까 6에서 3을 빼주면 되는구나. 그래서 결국 선분 AB의 길이는 루트 이 길이의 제곱 플러스 이 길이의 제곱이니까 339 더하기 339. 그래서 루트 18이 돼서 얼마 시작? 3 루트 2가 되는구나. 이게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이다. 괜찮아요? 이거를 일반화시키면 여러분 이 길이가 3인 이유는 뭐야? 맞아. A점의 X좌표랑 B점의 Y좌표, X좌표, A점의 X좌표, B점의 X좌표 사이의 거리, 다른 말로 X좌표의 차이예요. 두 점의 X좌표의 차이라고, 그치? 여기서 3은 어디서 나왔어? Y좌표인 6과 Y좌표인 3의 차이야. 아, Y좌표 차이구나. 아, 그러니까 결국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인데 걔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 루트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이니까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이구나. 빰빰. 이렇게 한글로 기억하는 게 좋아요. x2-x1의 제곱 플러스 y2-y1의 제곱 이러지 말고 내용을 좀 이해하면 되잖아, 여러분. 이 길이는 당연히 x좌표의 차이고 이 길이는 당연히 y좌표의 차이니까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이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림을 실제로 그리지 않더라도 여러분 하나의 점의 좌표를 마이너스 1,3이라 그러고 또 하나의 점의 좌표를 2,0이라고 하면 2,0이 싫어요. 2,5라고 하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시작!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이니까 x좌표 얼마 차이 나요? 3 차이 나잖아요. 9 더하기 차이의 제곱이니까. Y좌표 2 차이 나잖아요. 2의 제곱 시작 4. 아, 그래서 답은 얼마? 루트 13. 이렇게 쓰자는 얘기예요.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 여러분 이번에는 이렇게 돼 있어. 한쪽이 문자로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아, 마찬가지예요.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인데 여러분 이렇게 문자로 돼 있으면 x좌표의 차이를 알 수 없잖아. 큰 쪽에서 작은 쪽 빼거나 작은 쪽에서 큰 쪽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아무 데서나 아무 데를 빼도 되거든. 여기서 이걸 뺀 다음에 제곱하나 여기서 이걸 뺀 다음에 제곱하나 상관없으니까. 우리 1차원 상에서 두 점 사이 거리는 절대값을 씌워줘야 되지만 절대값 씌운 다음에 제곱하면 그냥 제곱한 거랑 어차피 똑같으니까 아, 한쪽에서 다른 한쪽을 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B에서 3을 빼는 거야. 시작. B 빼기 3의 전체 제곱. 아, X좌표 차이는 한쪽에서 다른 한쪽을 뺀다라고 생각해서 A에서 마이너스 1을 빼요. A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A 플러스 1이잖아요. 그거의 제곱 플러스 한쪽에서 다른 쪽을 빼서 B에서 3을 빼버리는 거지. B에서 3 빼면 B 마이너스 3이잖아요. 그거의 제곱. 어떻게 시작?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 어떻게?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 이렇게 풀지 않을까? 아, 됐어? 어. 차이 알기 쉽잖아. 한쪽에서 다른 쪽을 뺀다 그러지만 야, 마이너스 2와 1은 3 차이 나잖아. 아이, 나 진짜. 아, 마이너스 2가 여기 있고 야, 1은 여기 있으면 야, 이게 3 차이 나잖니. 어? 아, 그 정도는 느껴져야지. 됐어? 어. 맞아? 어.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 또 해볼까? 루트 두 번째 문제. x좌표 차이가 4 차이 나니까 4의 제곱 플러스 y좌표는 3 차이 나니까 그거의 제곱. 아, 루트 25. 루트 25니까 얼마야? 시작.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유명한 피타고라스 수 있잖아. 3대 4대 5가 당연히 성립할 수밖에 없지. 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빗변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 한 변의 길이가 얼마야? 4 차이 나니까 4하고 다른 변의 길이는 3 차이 나니까 3이니까 3과 4가 이루어져 있으면 빗변은 5라고 여러분 3대 4대 5 배웠잖아요. 그게 고스란히 성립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괜찮아요? 이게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였어요.